10월은 오행에서 폐와 대장을 관장하는 금기가 왕성한 달로 건강 회복의 최적의 시기입니다. 특히 여름철 더위로 지쳤던 몸과 마음이 가을의 시원한 기운을 받아 재충전되는 때인데요. 이 시기에 치유 에너지와 궁합이 맞는 띠들은 만성질환이 호전되거나 건강 상태가 극적으로 개선된다고 합니다. 1위 소띠. 10월 소띠는 소화기와 순환기 건강이 급속도로 좋아집니다. 축토와 술토의 상합으로 위장 기능이 개선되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져 만성피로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 같은 성인병 수치가 현저히 좋아지며 주치의도 놀랄 만큼 건강해집니다. 2위 토끼띠. 10월 토끼띠는 신경계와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묘목과 술금의 조화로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자율신경이 안정화되어 불면증이나 우울감이 완전히 개선됩니다. 면역력도 크게 향상되어 감기나 각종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생기며 피부까지 맑고 건강해집니다. 3위 말띠. 10월 말띠는 심장과 혈관 건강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오화와 술금의 균형으로 심폐 기능이 강화되고 혈관이 깨끗해져 전반적인 체력이 급상승합니다. 가슴 두근거림이나 숨가쁨이 사라지고 계단 오르기나 운동할 때 예전보다 훨씬 가벼워진 몸을 실감합니다. 건강은 가장 큰 재산입니다. 좋은 기운을 받되 꾸준한 관리도 잊지 마세요. 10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한 달 되세요.